A가 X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돈이 없어서 B한테 돈을 좀 지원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B가 A에게 X 사업을 위해서 일억 원을 송금했고요. A는 B한테 일 년 후 수익 이백 퍼센트까지 함께 지급하겠다라는 계약서를 작성해 주었습니다. A가 한 X 사업은 대성공을 거두었고요. 그래서 이제 B가 일 년 후에 A한테 삼억 원을 청구했더니 A는 네가 송금해준 일억 원은 대여금이기 때문에 일억 원과 연 이백 퍼센트가 아니고 연 이십 퍼센트, 이자 제한법에서 정하고 있는 최고 이율인 연 이십 퍼센트 이자만 지급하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B가 A를 상대로 투자금이라고 주장하면서 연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일 년 후 수익 이백 퍼센트를 지급해야 된다고 하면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대여랑 투자가 다투어지고 있는데요. 일단 투자란 무엇이냐? 이익을 얻기 위해서 어떤 사업이나 일에 돈이나 뭐 자본 등 생산요소를 투입하는 것을 투자라고 말하고요. 투자의 장점은 고율의 수익이 보장된다는 겁니다. 연 이백 퍼센트, 뭐 연 이천 퍼센트도 가능하죠. 약정을 하기에 따라서. 다만 투자는 일반적으로 단점으로 성공 여부가, 그 사업의 성공 여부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만약 사업이 실패하면 수익은 고사하고 원금마저 잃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투자의 단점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 투자의 원칙적인 모습이죠. 반면 대여, 금전 소비대차는 원금을 일정 기간 이후 반환할 것을 예정하고 그 일정 기간 동안에 원금의 사용 대가로 이자를 지급하는 건데요. 장점으로는 채무자한테 재산만 있으면 원금과 이자 지급이 보장된다는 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고율의 이자는 금지가 됩니다. 법에서. 이자 제한법은 현재 연 이십 퍼센트를 최고 이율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약정을 뭐 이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로 금전소비대차를 하면서 약정했다고 하더라도 연 이십 퍼센트를 넘는 부분은 다 무효가 되기 때문에 채무자는 지급 안 해도 되고요. 지급했으면 부당이득으로 반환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B가 투자금이라고 주장하면서 소송을 제기했죠. 그러면 법원은 어떤 식으로 심리를 하냐면은 혹시 A의 말대로 대여를 해준 건데 B가 이자제한법의 제한 이유를 회피하기 위해서 투자로 계약을 꾸민 건 아니냐, 실질은 대여인데 외양만 투자로 꾸민 건 아니냐라고 이제 의심을 해갖고 만약 대여라고 한다면 연 이십 퍼센트만 지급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실제는 대여인데 형식상만 투자로 꾸민 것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구별하느냐?
일단 계약서에 뭐 투자, 수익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도 대여와 이자로 인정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A는 사업을 시작할 때 돈이 없어서 궁핍한 처지였고요. B가 이제 갑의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B가 A한테 대여를 해주면서 투자 계약서를 쓰자고 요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약서에 투자 수익이라고 적혀 있다고 하더라도 대여로 인정, 인정 가능하고요. 만약에 송금하고 나서 B가 A의 사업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투자가 아니라 대여일 가능성이 있고요. 계약서에 송금했던 일억 원을 반환을 보장한다라고 되어 있다고 한다면 투자가 아니라 대여일 가능성이 있고요. 계약서에 이백 퍼센트의 수익 지급을 보장한다라고 되어 있다고 한다면 투자가 아니라 대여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억 원과 이 수익 이백 퍼센트에 대해서 A가 B한테 담보 제공을 해줬다고 한다면 이것도 투자가 아니라 대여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수익금이 입금되는 통장이 따로 있었고 그것을 통장을 담보로 제공했다고 한다면 이 정도 갖고는 투자가 아니라 대여라고 인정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수익이 들어오면 그걸 확실하게 받기 위해서 통장을 담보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실질은 대여인데 외양만 투자로 꾸민 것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투자라고 한다면 원칙적으로 수익 발생이 불확실하고 투자금 반환 보장이 되지 않죠. 그러니까 투자했던 일이라든지 사업의 성패에 좌우돼서 수익도 받고 투자금도 반환받을 수가 있는 거죠. 즉 투자의 기본적인 속성은 투자자가 사업 실패의 손실을 감수한다는 것인데요. 이런 약정들을 이렇게 딱 볼 때 아, 이런 내용이구나 라고 판단이 되면 투자가 될 수 있겠지만 이런 내용이 아니고 오히려 대여 쪽에 가깝, 가깝구나 라고 판단이 된다 그러면은 B의 주장은 배척이 되고 A의 주장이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X 사업이 실패를 하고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B가 A한테 삼억 원을 이제 달라고 하니까 일억 원이랑 이백 퍼센트 수익. 그러니까 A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이거 투자금인데 내 투자가 실패했으니 죄송하지만 나는 지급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B는 아, 그거 대여금이니까 원금 일억 원 반환하고 뭐 이백 퍼센트는 내가 너무 과다하게 약정한 거니까 이자 제한법 이십 퍼센트는 그래도 나한테 줘야 된다라고 하면서 B는 A는 이제 돈을 하나도 안 주려고 그러고 B는 대여금이니까 일억 원이랑 그다음에 이십 퍼센트 지급하라라고 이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면 거꾸로가 되는 거죠. 앞에서는 A가 대여금이라고 주장하고 B는 투자금이라고 주장하는 거고요. 뒤에서는 A가 투자금이라고 주장하고 B가 이제 대여금이라고 주장하는 거죠. 이럴 경우에 법원은 혹시 실체가 A의 말대로 투자인데 B가 이제 사업이 실패하니까 대여라고 억지로 주장하고 있는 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이런 점에 대해서 심리를 하게 됩니다. 여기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는데요.
일단 계약서에 투자 수익이라고 쓰여 있다고 한다면 투자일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대여가 아니고. 그 다음에 B가 A의 사업에 관여했다면 대여가 아니고 투자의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계약서에 일억 원의 반환을 보장한다 이런 문구가 없다고 한다면 대여가 아니고 투자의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계약서에 이백 퍼센트의 수익 지급을 보장한다 이런 문구가 없다고 한다면 이것도 대여가 아니라 투자의 가능성이 있고요. 담보 제공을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담보 제공을 한 적이 없다고 한다면 이것도 대여가 아니라 투자의 가능성을 나타내는 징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여 또는 소비대차 약정은 원금 반환이 보장되고 이자 발생이 확실한 것이고 가능하면 담보를 설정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봐서 아, 이런 대여 소비대차 약정에 가깝구나 라고 판단이 된다 그러면 B의 말이 맞는 것이고요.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A의 말이 맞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대여인지 투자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로 뭐 대여인지 투자인지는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하면 되기 때문에 뭐 구별이 어려운 경우도 있지만 어떻게든 구별이 되는데요. 이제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이런 경우인데요. 사업이 실패했어요. 그래서 이제 B가 A한테 삼억 원을 청구하니까 A는 아, 투자인데 내가 실패했으니까 지급할 게 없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B가 여기는 이제 대여금이라고 주장을 한 경우인데요. B가 대여금이라고 주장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주장하냐면은 B는 특약이 있는 투자금이었다. 그래, 네 말대로 투자금은 투자금이지만 우리는 특약을 했다. 그래서 근데 이 특약의 내용이 뭐냐면은 투자금 반환 그리고 일정 수익금을 반환을 보장한다 라는 그런 특약을 한 투자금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특약에 기해서 네가 사업이 망했지만 너는 분명히 투자 받을 때 투자금이랑 수익금을 반환하겠다고 보장을 하는 특약을 했기 때문에 나한테 반환해야 된다. 삼억 원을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대여보다 훨씬 강력한 주장이 되는 거죠. 이런 특약이 일단 유효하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왜냐하면 투자는 원래 리스크를 부담하는 건데 리스크, 리스크 없는 투자도 가능하냐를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요. 계약은 사적 자치 원칙에 따라서 이런 식의 계약도 유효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다만 뭐 이제 판례는 주주평등의 원칙을 위반하는 그런 어떤 반환 보장 약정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무효다라고 이렇게 예외적으로 판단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유효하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유효하다고 한다면 투자금이나 수익금 반환을 보장해 줬기 때문에 이 보장을 받기 위해서 담보 설정을 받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런 식의 특약, 특약이 있는 투자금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사업의 성공이 투자금이랑 수익의 반환 조건이 아니고요. 사업의 성패가 확정되면은 불확정 기한이 도래한 것이 돼서 사업이 성공한 게 확실히 되거나 사업이 실패한 게 확실히 되면은 이 특약에 이행기가 도래한 것이 돼서 삼억 원을 지급해야 되게 됩니다. 이런 특약이 인정된 경우에는요. 이제 더 이상 사업이 성공해야지만 A가 B에게 삼억 원을 지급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사업의 성공은. 그리고 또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특약 있는 투자금 약정은 대여와 구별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투자금도 반환하기로 했기 때문에 대여와 다를 바가 없고요. 수익금도 반환하기로 약정했기 때문에 이자 지급 약정과 다를 바가 없고요. 또 이걸 다 보장받기 위해서 담보 설정까지 하기 때문에 금전대여의 담보 설정이랑 뭐 다를 바가 하나도 없게 되죠. 그래서 이런 어떤 특약이 이제 있게 되면은 대여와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결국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계약서에 명시적으로 이런 특별한 약정이 있는지 없는지를 갖고 따져봐야 될 건데요. 그래서 만약에 특약이 있다고 인정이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사업 실패가 확실해지면은 불확정 기한이 도래한 거가 되기 때문에 A는 B에게 투자금, 원금을 반환해야 되고요. 일억 원을. 그리고 약정한 수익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였으니까 이억 원이 되겠죠. 약정 수익의 지급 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정 수익에 대해서는 대여, 소비대차가 아니라 투자이기 때문에 이자 제한법의 연 이십 퍼센트도 적용이 안 됩니다. 이백 퍼센트를 고스란히 지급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A에게 불리해지죠. 이런 특약이 있다고 인정이 되면은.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투자의 속성이 원래 high risk high return인데 이 특약이 있는 것은 리스크 없는 하이 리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자와는 좀 특수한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특수한 경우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가 판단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